안녕하세요. 소리로 넘기는 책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일본 근대문학의 거장 나쓰메 소세키의 대표작인 장편소설 마음입니다. 이십 세기 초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지나 전통과 근대가 충돌하던 불안한 시대에 있었습니다. 그 시절 나쓰메 소세키는 일본 근대문학의 기초를 세운 작가로 서양 문명과 일본적 정서가 충돌하던 메이지 시대 속에서 인간의 마음과 도덕의 붕괴를 가장 깊이 탐구한 문인이었습니다. 영국 유학을 통해 서양 문학과 철학을 깊이 연구한 그는 인간의 내면을 세밀히 묘사한 문체로 일본의 세익스피어라 불렸습니다. 또한 그의 초상은 한때 일본 천엔 지폐의 얼굴로 사용될 만큼 지성과 문학의 상징으로 존경받았습니다. 나쓰메 소세키는 메이지 시대의 대표 문인으로 급격한 근대화 속에서 흔들리는 인간의 정신세계를 탐구했습니다. 그는 그의 작품 나는 고양이로소이다, 도련님, 그 후 등을 통해 사회와 개인의 갈등, 인간의 위선을 풍자했고 마지막 시기에 집필한 장편소설 마음에서 자신의 문학을 인간의 내면 고백으로 승화시켰습니다. 마음은 한 청년과 선생님, 그리고 한 통의 유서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겉으로는 스승과 제자의 이야기이지만 그 속에는 신뢰와 배신, 사랑과 죄책감, 양심과 침묵이 얽힌 인간 내면의 깊은 갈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작품이 발표된 천구백십사 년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해이자 일본이 메이지에서 다이쇼로 넘어가며 전통적 도덕이 무너지고 개인의 양심과 근대적 자아의 고독이 사회 문제로 떠오른 시기였습니다. 소세키는 마음을 통해 시대의 변화 속에서 인간이 얼마나 외로워질 수 있는가를 그려냈습니다. 그의 문장은 단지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근대 일본 전체의 양심이 무너지는 순간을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통의 유서를 통해 드러나는 선생님의 고백과 함께 그의 마음속으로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느 여름, 친구들과 함께 찾은 가마쿠라의 바닷가. 나는 홀로 남아 바다를 바라보다가 검은 양복 차림의 한 남자를 보았다. 그는 조용히 파도 끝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곁에는 단정한 여인이 있었고 나는 묘하게 그 두 사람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다. 그가 바로 내가 선생님이라 부르게 된 사람이다. 며칠 뒤 나는 우연을 가장해 그를 다시 찾아갔다. 그의 말투는 점잖고 따뜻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다. 선생님은 사람을 믿으시나요? 그는 잠시 웃으며 대답했다. 나는 믿는다는 게 무서워. 그날 이후 나는 자주 그의 집을 찾아갔다. 우리는 철학과 인생, 인간의 마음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의 말에는 늘 무언가를 잃은 사람의 그림자가 있었다. 그는 나에게 인간을 신뢰하지 말라고 하면서도 그 속에서 어딘가 구원을 바라는 눈빛을 숨기지 않았다. 어느 여름, 나는 아버지의 병세가 악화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고향으로 내려갔다. 아버지는 메이지 천황의 병세를 걱정하며 자신의 병을 그와 겹쳐 생각했다. 천황께서 회복하신다면 나도 나을 것 같구나. 그 말에는 시대를 함께 살아온 세대의 불안이 담겨 있었다. 나는 도쿄의 선생님께 편지를 보냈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며칠 후 선생님에게서 다시 편지가 왔다. 그는 꼭 만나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썼다. 그러나 아버지의 병세는 이미 깊었고 나는 집을 떠날 수 없었다. 그런데 어느 날 선생님에게서 두꺼운 편지 하나가 도착했다. 나는 잠시 그 편지를 책상에 두었다가 문득 마지막 문장을 보았다. 이 편지를 읽을 즈음이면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이다. 그 순간 나는 숨이 멎는 듯했다. 집에는 단 한 줄의 메모를 남겼다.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전차에 올라 달리는 차 안에서 편지를 한 장씩 펼쳐 읽기 시작했다.
편지는 한 인간의 고백이었다. 선생님은 젊은 시절 부모를 잃고 작은 아버지의 손에서 자랐다. 그는 아버지가 늘 그분은 믿을 만한 분이다라고 말하던 작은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했다. 하지만 대학에 들어설 무렵 작은 아버지는 그의 유산을 은밀히 모두 빼돌려버렸다. 그날 이후 선생님은 사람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배웠다. 그의 마음에는 깊은 불신이 자라났고 그 불신은 평생 그를 지배하게 된다. 대학 시절 그는 도쿄의 한 하숙집에 머물렀다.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는 인자했고 딸은 조용하고 어여쁜 성품이었다. 그는 그 집에서만큼은 오랜만에 사람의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절에서 자란 친구 K가 방을 구하러 찾아왔다. K는 가난했지만 정직하고 신념이 뚜렷한 청년이었다. 선생님은 그를 불쌍히 여겨 같은 하숙집으로 데려왔다. 두 사람은 매일 밤 인생과 도덕, 인간의 본성에 대해 토론했다. 그들은 서로를 존경했고 친구 이상으로 신뢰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선생님은 점점 하숙집 딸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표현하지 않았다. 과거의 상처 때문이었다. 사람에게 마음을 보여주는 건 위험하다는 두려움이 그를 지배했다. 그러던 어느 날 K가 조용히 말했다. 사실 나도 그 사람을 좋아해. 그 말은 칼날처럼 선생님의 가슴을 베었다. 그는 혼란스러웠다. K는 욕망을 억누르며 고통스러워했지만 선생님은 그런 친구의 모습 속에서 질투와 불안을 느꼈다. 만약 K가 먼저 고백한다면 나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다. 그 불안이 죄의 씨앗이 되었다. 그날 밤 선생님은 하숙집 아주머니를 찾아갔다. 등불 아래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저는 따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제게 그녀를 맡겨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는 자신의 집안 사정이나 과거를 말하지 않았다. 가난하다는 사실도 부모를 잃었다는 사실도 숨겼다. 대신 신분이 있는 집안의 자제라고 생각하는 아주머니의 오해가 그대로 남도록 묵묵히 침묵했다. 그 침묵은 말보다 더 깊은 거짓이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거짓의 그림자가 깃들어 있었다. 아주머니는 말했다. 선생님 같은 분이라면 안심이죠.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스스로 타인의 믿음을 이용했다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며칠 뒤 케이는 자신의 방에서 조용히 목숨을 끊었다. 책상 위에는 짧은 편지 한 장이 남아있었다. 나는 도덕의 길에서도 사랑의 길에서도 벗어났다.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선생님은 말한다. 나는 그때 친구를 죽였다. 그날 이후 내 마음은 이미 죽어 있었다. 그는 결혼했지만 행복은 오지 않았다. 아내는 다정했지만 그는 언제나 침묵 속에 갇혀 있었다. 매일 아침 거울 속의 자신이 죽은 친구의 얼굴처럼 보였다. 그는 깨달았다. 나는 결국 내가 경멸하던 인간이 되어 있었다. 작은 아버지와 다를 바 없는 배신자가 된 것이다. 세월이 흘러 세상은 변했다. 메이지 천황이 세상을 떠나고 시대는 새로운 길로 나아갔다. 하지만 선생님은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었다. 그는 더 이상 구원받을 길을 찾지 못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 편지를 썼다. 젊은이여, 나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한다. 그러나 너만은 나처럼 살지 말아라. 마음을 속이지 말고 사랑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평생 나를 용서하지 못했다. 그가 펜을 내려놓을 즈음 창문 밖에는 해가 천천히 저물고 있었다.
노을빛이 마지막으로 그의 책상 위를 스치며 편지와 펜 위에 붉은 빛의 흔적을 남겼다. 그는 조용히 숨을 고르고 이 세상에 남긴 마지막 문장을 적었다. 이것이 나의 고백이자 나의 참회다. 그리고 모든 것이 저물었다. 마음은 인간의 마음속 어둠과 양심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는 때로 누군가를 속이고 또 때로 자신을 속이면서 살아갑니다. 이 작품은 인간이 가진 양심의 무게를 말합니다. 선생님이 끝내 감당하지 못했던 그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남아있습니다. 세상은 달라졌지만 인간의 마음은 여전히 복잡하고 외롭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믿고 상처받고 후회하며 살아가죠. 그러나 그 모든 흔들림 속에서도 진실을 향한 마음 하나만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깊고 복잡한지를 보여줍니다. 고독 속에서 진실을 찾으려는 한 사람의 이야기. 그 이야기는 결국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에도 고독한 개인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소설은 여전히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과연 서로를 믿을 수 있는가? 소리로 넘기는 책장이었습니다.